아침에 <laughs> 저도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면역이 떨어질 때 그럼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까요? 면역이 떨어질 때 가장 많이 일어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건 공통적으로 면역이 떨어질 때 일어난 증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혓바늘이 생겨요. 대부분 혓바늘이 생깁니다. 입병들이 많이 생겨요. 혓바늘 등등 입병. 우리가 이제 입 주위에 뭔가 이렇게 그런 거 생겨보셨어요? 입 주위에? 옛날에 어렸을 때 그런 거 많이 생겨봤죠. 입 주위에 입병. 그 다음에 잇몸이 약해지거나 치아가 잘 흔들리거나 혓바늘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보통 언제 많이 경험하냐면 피곤할 때, 우리가 일을 많이 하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정말 너무 막 이렇게 터질 것 같은 뇌에 어떤 그 압력을 받았어요. 이제 업무 처리를 하느라고. 그러면 입병이 많이 생깁니다. 피곤할 때 주로 과로할 때 생겨요. 몸을 과하게 사용해서 누적이 되면 우리 몸은 내 몸이 지금 면역 체계가 손상되어 있어 라고 하면서 입 안에서 신호를 보냅니다. 그게 혓바늘, 입병 등등 이런 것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이때 우리가 물론 근본적인 거 해결해야 되지만 꿀을 물고 있으면 되게 좋아요. 꿀. 입 주위에는 꿀이 정말 최고입니다. 병이 나거나 입술이 이렇게 터지거나 이런 분들은 꿀을 발라주면 정말 빨리 나아요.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입 안에도 있지만 입술에 아까 터진다 그랬잖아요. 입술 주위에 물집들이 많이 생겨요. 이제 혓바늘이 아니라 입술 주위에 물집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항상 있어요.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하필 몸이 약해지거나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바로 입술 주위에서 또 그런 현상들이 막 일어나요. 그때도 역시 꿀을 발라주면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질염이 생깁니다. 질염. 보통 우리 소변을 볼 때 아픈 분들이 있죠. 소변을 볼 때 방광염이 있거나 그런 현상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거의 면이 떨어질 때 저는 한 50% 이상이 여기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물론 면이 떨어질 때 한 곳에 다 일어나진 않지만 이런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 질내 유익균이 적어지고 곰팡이나 트리코모나스 같은 유해균들이 많아지면서 질염이 생깁니다. 인체 자체가 과로했다는 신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쉬지 않고 정말 열심히 일하는 여성분들 중에 이제 방광염이 안 걸리는 분이 적진 않습니다. 굉장히 많이 걸리고 한 번 걸리면 자주 걸려요. 문제가. 예, 과로나 과식으로 인해서 피곤해지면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기고 이때는 물을 많이 마셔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방광염이 있을 때는 무조건 쉬고요.
물을 충분히 마셔줘야 돼요. 근데 이런 증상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몸이 망가져요. 그리고 어느 순간 방광염이 안 걸려요. 헤르페스 균에 이런 건 상관없어요. 괜찮아져요. 하지만 다른 데가 이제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약을 쓰면, 흔히 약을 사용하면 괜찮은 것 같지만 괜찮은 게 아니고요. 그쪽만 임시방편인 거예요. 그리고 어떤 증상이나 그 어떤 병균이 다른 데로 옮겨서 이제 그쪽에서부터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대상포진이 있습니다. 면역이 떨어졌을 때 가장 흔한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어릴 때 몸에 침투해 있었던 수두 바이러스가 우리 죽은 줄 알았는데 다 있어요. 그대로요. 그리고 이 바이러스나 세균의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이 어떤 건 숙주합니다. 숙주에서 5년, 10년, 20년까지 있어요. 그냥 있어요. 그랬다가 자기 조건이 딱 맞으면 그때 번식을 하기 시작해요. 나는 수두 이제 괜찮아 하지만 대부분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수두를 일으켰던 그 수두 바이러스가 면역력 저하로 다시 활동하게 되는 것을 대상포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 주위에 특히 이 배나 이런 데 생기죠. 허벅지 같은데 이런 데 생기면서 굉장히 아프기도 하고 막 되게 물집도 생기고, 그러다가 이제 초기에 딱 발견하면 충분히 쉬고 잠 많이 자고 물 많이 마시면 싹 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본인도 모르게 아, 뭐 괜찮아 하면서 이제 계속 버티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정말 위험해지거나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사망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부분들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면역이 떨어질 때라는 증상들 우리가 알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충분히 쉼을 갖는다, 물을 많이 마신다, 고기를 먹지 않는다, 이런 몇 가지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우리 몸이 빠르게 스스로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우리가 돈 하나 들이지 않고 면역을 좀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찾은 게 있는데, 보통 포유류들이 있잖아요. 포유류. 아침에 일어날 때 일반적인 습관 하나를 좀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인 습관 하나가 있어요. 사람은요. 하품을 한다? 또 뭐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서 기지개를 펴죠. 이 팔을 양쪽으로 쭉 벌려서 펴주면 장시간 사용하지 않았던 근육들이 깨어납니다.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몸은 활성화되지 않는 것들 있죠. 사용하지 않은 것들은 죽기 시작해요. 그래서 뇌세포든 근육세포든 신경세포든 처음에 엄청 많았던 것들이 있고 적었던 것들이 있어요. 우리 몸의 두 가지 형태가, 하나는 많았던 것이 사라진 형태가 되는 게 있어요. 뇌세포 같은 경우 그래요. 엄청 많은 신경이 있다가 꼭 필요하고 지금까지 사용됐던 그 회로만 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막 조기교육도 좀 많이 하고 막 다 그 과학적 근거예요. 나 어렸을 때 뭔가를 많이 시키고 그러면 그쪽으로 뇌가 발달하면 그쪽은 더 특별하게 그 아이가 특별해서가 아니고요. 그리고 그쪽을 개발하지 않으면 그냥 서서히 서서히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커서 또 그쪽을 건드리면 약간 더 켜져요. 또 어떤 것들은 처음엔 신경이 별로 없었다가 몸이 커지면서 신경세포가 더 늘어나는 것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몸의 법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용하지 않은 근육이나 신경들은 굉장히 빨리 처리하는 능력이 있어요. 근데 어떤 것들은 없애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것들은 쭉 축소시켜 놓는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뭐 잡다한 걸 다 가지고 살 수는 없으니까 우리 몸이 물론 그냥 놔두면 좋겠지만 우리 몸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줄기세포가 활성화되려면 에너지가 끊임없이 필요해요. 근데 다 활성화시켜 놓을 수는 없잖아요. 사용하지 않은 불은 꺼놔야죠, 당연히. 맞죠? 그러다 보니까 꺼놓는 거예요. 꺼놔서 이제 이것이 오래되면 굉장히 오랫동안 다시 활성화시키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면역의 직접적인 거, 근육입니다. 근육. 근데 우리는 뭐 큰 근육만 생각해 왔어요. 장근육도 되게 중요하고 근육을 키우고 크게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고 이완시켜주고 충분히 이렇게 스트레칭 시켜주는 게 굉장히 좋은데 장기간 사용하지 않았던 근육들이 깨어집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내요. 아, 이제는 이쪽이 활성화되고 있어. 그래서 그쪽으로 혈액을 보내거나 굉장히 활성화시키죠. 기지개나 스트레스는 같은 원리예요. 사실 유사합니다. 사실 기지개는 그냥 일어나자마자 우리가 하다 보면 너무 시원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솔직히 안 하다 보면 또 안 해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 보면 막 기지개 쭉 피죠. 키 많이 크죠 그러면. <laughs> 근데 어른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내가 요즘에 왜 기지개를 안 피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순간부터 일어나자마자 핸드폰 보고 몇 시야 빨리 가야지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뭐 물 마시고. 근데 먼저 우리가 일어나서 쫙 기지개를 피고 피면서 뭔가 아, 잠을 잘 잤다라고 하면서 딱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하면 면역이 아침에 기분 좋게 활성화되기 시작해요. 활성화되는데 보통 두뇌는 근육이 움직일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알리고 신경의 감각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산에 갈 때도 준비 운동 한 사람이 부상 확률이 훨씬 적습니다. 이 스트레칭이나 기지개는 신체 조직의 세포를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과학적 증거가 밝혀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기지개 한두 번 푸는 게 세포들을 깨운다는, 변화시킨다는 증거예요. 이 몸에는 결합 조직들이 있어요. 결합 조직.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은 계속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200개 이상의 뼈를 갖고 있고 그 뼈마다 연결할 수 있는 연골이 있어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게 활성화되지 않으면 어딘가는 굳게 되고 어딘가는 조직이 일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쭉 기지개를 펴주거나 이렇게 몸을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게 되면 그런 것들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 몇 분 아니에요. 1분도 안 걸려도 돼요. 30초만 해도 여러분들 그냥 펴주기만 해도 갑자기 우리 몸이 상쾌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때 뭐라고 해요? 컨디션이 좋아졌다. 아니면 뭔가 시원하다 이런 말 하시죠. 시원하다는 말씀. 꼭 습관을 가지시면 돼요. 어떤 것들은 우리가 꼭 뭔가를 해야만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습관화 시켜 놓으면 자동이 돼버리잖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내가 스트레칭 한다라고 생각 안 해도 기지개 펴게 되면 자연적으로 그냥 몸을 습관화 시켜 놓으면 평생에 걸친 어떤 건강에 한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결합 조직에서 뼈, 혈액, 지방, 연골, 힘줄, 피부 그리고 근막도 있어요. 근막은 우리 몸을 하나로 결속시켜주는 결합 조직이에요. 근막이. 그리고 이 근막을 구성하는 섬유가 늘어나고 면역체계를 깨우는 조직을 유연하게 합니다. 염증은 면역체계의 결과예요. 우리가 면역체가 살아있을 때 결과가 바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백혈구가 살아있을 때 백혈구가 싸우고 나서 죽으면 염증이 만들어져요. 이제 2차적으로 우리 몸이 처리해야 되겠죠. 근데 이 염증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염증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 우리 몸에 순환작용이 필요하겠죠. 그죠? 순환작용이 필요한데 우리가 또 자극시켜줄 것 중에 하나가 흉선입니다. 흉선. 사실 그래서 상체 스트레칭이 정말 좋은 거예요. 하체도 좋지만 이 흉선을 좀 자극해 주시는 게 너무 좋아요. 특히 가슴 쪽 자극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아요. 이런 스트레칭을 해주셔서 몸을 자극시켜주면 정말 좋고요. 그러면 혈액 내 염증 지수가 올라가던 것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씩만 신경 써서 스트레칭만 해주시고 아침에 기지개만 풀어주셔도 굉장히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칭 혹은 기지개 이런 것을 습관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은 구석구석 사용하지 않으면 굳게 돼 있어요. 계속해서 뭔가를 활동해 주셔야 좋습니다. 면역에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 펴주시고 뭔가 목 돌려주시고 하는 거 1원도 되지 않기 때문에 습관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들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자마자 아니면 걸어가면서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습관들을 하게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